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깊이 들여다볼 자료는 오늘이죠. 2025년 7월 10일 대통령 주재로 열린 수석 보좌관 회의 결과에 대한 언론 보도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정부가 지금 당면한 과제가 두 가지 큰 게 있는 것 같아요. 하나는 위축된 소비를 살리는 문제, 또 하나는 정말 기록적인 폭염 문제인데요.
맞습니다. 그 두 가지에 대해서 정부가 어떻게 대응할지 그 계획들이 나온 거죠?
네, 이 내용들이 사실 우리 일상과 경제에 바로 영향을 줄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과 함께 중요한 부분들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아무래도 가장 관심이 집중될 만한 거, 민생회복 소비쿠폰 이야기부터 좀 해볼까요?
네, 그럴까요?
이게 7월 21일부터 지급이 시작된다고 하던데요. 대통령이 이걸 민생의 모세혈관이다, 뭐 이렇게 표현까지 했더라고요.
아, 네. 그만큼 이제 경제 전반으로 돈이 좀 돌게 하겠다 이런 의지를 보인 거겠죠? 특히 휴가철에 맞춰서 효과를 좀 키우려는 것 같고요.
서민들이나 자영업자, 소상공인분들 지금 많이 힘드시잖아요. 그러니까 내수 활성화가 시급하다 이런 맥락인 것 같네요.
네, 맞습니다. 근데 이번에 좀 눈여겨볼 점은 지원 방식이 꽤 뭐랄까 세분화됐다는 거예요.
아, 어떻게 다른가요?
기본적으로는 1인당 15만 원, 이건 동일한데요. 여기에 이제 소득 수준에 따라서 추가 지원이 붙습니다.
예를 들면요.
그러니까 정부에서 생계 지원 받으시는 기초생활 수급자분들 계시잖아요. 이분들은 40만 원까지 받으시고요.
와, 꽤 크네요.
네. 그리고 그 바로 위 소득 구간, 그러니까 차상위 계층, 그리고 한부모 가족은 30만 원, 이렇게 차등을 둔 거죠.
그렇군요.
지역별 지원도 있어요. 농어촌 중에서 인구가 좀 많이 줄어드는 지역 있잖아요. 인구 소멸 지역. 여기 사시는 분들께는 5만 원 더 드리고요. 그리고 수도권을 제외한 비수도권 주민에게는 3만 원이 추가로 지급됩니다. 뭐 예를 들면 강원도 같은 경우 12개 시군이 인구 소멸 지역으로 분류됐더라고요.
아, 과거에 일률적으로 지급했을 때 나왔던 여러 비판들, 뭐 그런 걸 좀 의식해서 이렇게 설계를 한 것 같긴 한데, 듣고 보니까 좀 복잡하게 느껴지기도 하네요.
네, 그럴 수 있죠. 혹시 이런 복잡함 때문에 뭐 현장에서 신청할 때 좀 혼란스럽거나 아니면 정말 필요한 분들한테 혜택이 좀 늦게 가는 경우는 없을까요?
아, 그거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걱정입니다. 사실 과거에도 좀 비슷한 사례들이 있었잖아요. 기준 복잡하면 행정 처리 늦어지고 혼선 생기고.
네네. 이번에는 뭐 정부 말로는 최대한 간소화했다 뭐 이렇게 얘기는 하는데요. 그래도 실제 운영 과정에서 얼마나 매끄럽게 될지는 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특히 소득 기준 적용이나 뭐 지역 구분 같은 게 명확해야 그 효과를 제대로 볼 수 있겠죠.
신청 방법하고 사용처도 좀 알아둬야 할 텐데요.
네, 중요하죠.
신청은 7월 21일부터 시작해서 9월 12일까지고요. 온라인으로도 가능하다고 하고요.
아, 근데 첫 주는 사람이 몰릴 수 있으니까 그 출생연도 끝자리로 요일제 한다고 하더라고요.
아, 맞아요. 그 요일제 그거 꼭 확인하셔야겠네요. 그럼 받는 방식은요?
받는 방식은 뭐 신용카드나 체크카드 포인트로 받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지역사랑 상품권, 모바일이나 카드, 지류 다 된다고 하고요. 선불카드 방식도 있습니다.
사용은 언제까지 어디서 할 수 있나요?
사용하는 건 11월 30일까지예요. 그리고 아무 데서나 다 되는 건 아니고 연매출 30억 이하 소상공인 사업장, 그러니까 주로 동네 가게들이 되겠죠.
아하, 그럼 대형마트나 백화점 뭐 이런 데는 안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대형마트, 백화점, 그리고 요즘 많이 쓰는 온라인 쇼핑몰 이런 데서는 사용이 제한됩니다. 아, 그리고 혹시 기한 내 못 쓰면 남은 돈은 다시 돌아갑니다. 환수돼요.
그렇군요. 그리고 9월에는 또 2차 쿠폰 얘기도 있던데요.
네, 9월 22일부터는 소득 하위 90%를 대상으로 해서 10만 원 쿠폰이 추가로 지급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소비 쿠폰 얘기 나눠봤고요. 또 하나 중요한 게 바로 폭염 대응이었죠.
네, 이게 정말 심상치 않다고 보는 것 같아요. 117년 만에 무더위라는 표현까지 썼으니까요.
와, 117년 만이요?
네, 그 정도로 상황이 심각하다 이렇게 인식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국민 건강 재산 지키기 위해서 가용한 행정력을 진짜 총동원해라 이렇게 지시가 내려왔습니다.
자연재해 자체를 막을 순 없겠지만 그래도 피해가 커지는 건 막아야 한다 이런 강조가 있었군요.
그렇죠. 특히 이제 더위에 취약한 분들을 위해서 무더위 쉼터 관리 상태 같은 거 철저히 점검하고요.
네, 그게 중요하죠.
그리고 농어촌 지역 같은 경우는 가축들 더위에 폐사하는 경우 많잖아요. 그래서 소방차나 방역차 동원해서 물 급수 지원하고.
아, 소방차까지요?
네. 그리고 뭐 송풍팬이나 영양제 같은 거 빨리 지원할 수 있게 재난안전 특별교부세, 그러니까 특별 예산을 투입하라고 구체적으로 지시했습니다.
정말 구체적인 지시들이 많네요.
여기서 더 나아가서 그 양식어가 피해 예방에도 신경을 썼더라고요. 바닷물 온도 올라가면 물고기들 폐사하니까요.
아, 맞아요. 고수온 피해.
네, 그래서 출하 가능한 어류는 좀 빨리 팔도록 유도하고 혹시 상품 가치가 좀 떨어지는 물고기는 정부가 사주고 뭐 양식장 장비 지원해주거나 재해보험 가입 늘리는 방안 이런 것들도 주문했죠.
민관 협력해서 현장 중심으로 빨리 대응 체계를 만들라는 거군요.
네, 그렇습니다. 이걸 좀 큰 틀에서 보면 결국 기후변화라는 우리가 피할 수 없는 현실 속에서 정부가 어떻게 단기적인 민생 안정, 그리고 또 재난 대응 이 두 가지 과제에 접근하고 있는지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야기 정리해보면요. 7월 21일부터 시작되는 소비 쿠폰, 이거는 소득 수준이나 지역에 따라서 지원 금액이 다르니까요. 신청 방법, 사용처, 사용 기한 잘 확인하시는 게 중요하겠고요.
네, 꼼꼼히 챙겨야죠.
그리고 동시에 정말 역대급이라고 하는 이 폭염에 맞서서 정부가 총력 대응에 나섰다는 소식까지 살펴봤습니다. 오늘 이 정보들이 여러분의 여름나기 그리고 경제활동에 조금이라도 실질적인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데요, 여기서 한 걸음만 더 들어가서 우리가 생각해 볼 질문이 하나 있는 것 같아요.
아, 어떤 걸까요?
오늘 저희가 얘기 나눈 이 두 가지 정책들 있잖아요. 소비 쿠폰 지급하고 또 폭염 대응책.
이게 과연 정부가 발표한 계획대로 현장에서 얼마나 빠르고 또 효과적으로 집행될 수 있을까 하는 점입니다.
아, 그 실행력 문제 말씀이시군요.
네, 쿠폰 같은 경우는 아까 얘기 나눴듯이 체계가 좀 복잡하고 사용 제한도 있고요. 폭염 대응을 뭐 아시다시피 예측도 어렵고 그야말로 시간과의 싸움이잖아요.
그렇죠. 정말 신속함이 생명인데.
네, 그래서 정부의 이런 청사진들이 실제 우리 삶의 현장에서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고 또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지 앞으로 그 실행 과정을 좀 주의 깊게 같이 지켜보시는 건 어떨까 이런 제안을 드리면서 오늘 마무리할까 합니다.
네, 아주 중요한 지적입니다. 정부의 계획이 현장에서 어떻게 구현되는지 지켜보는 것 중요하겠네요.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